안녕하세요. 크레이지워치입니다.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청판을 제작하는 공장은 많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고퀄리티 제작의 일, 이 위를 다투는 공장은 클린과 VS 공장입니다. 보통 사람들의 평가는 클린은 외관이 좋다고 하고 무브와 글라스는 VS 공장이 좋다고 평가를 합니다. 그럼 과연 정품 대비 클린 공장과 VS 공장의 데이트저스트 청판 싱크로율이 어떻게 될지 세 제품을 동시에 비교해 보겠습니다.
Crazy watch.
전체적인 모습은 세 제품 모두 정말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맨 오른쪽 VS 제품만 jubilee bracelet이며 정품과 클린 제품은 oyster bracelet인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이얼의 색감에 있어서는 정말 비슷해 보입니다. Soleil 또한 이 각도에서는 거의 동일한 모습으로 발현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외관의 케이스나 fluted bezel도 모양, 크기 등 정말 구별이 어려울 정도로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fluted bezel은 정품은 white gold 소재로 되어 있는데 스틸 소재인 클린과 VS 제품의 베젤이 정품 대비 거의 같은 모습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부위별로 더 자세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품의 다이얼 상단 크라운 로고를 보겠습니다. 정품의 로고는 표면의 마감도 깔끔하고 전체적인 모양의 마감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클린 제품은 표면 일부분에 아주 약간 거친 부분이 보이긴 하나 정품 대비 모양은 정말 비슷해 보입니다. 대체적으로 마감이 좋습니다. VS 제품은 아주 훌륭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표면도 깔끔하며 모양에 있어서도 정말 정품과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제품의 로고를 동시에 보시면 지금 보시듯 모양에 있어서는 정품 대비 두 공장 모두 훌륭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카메라로 확대해도 이 정도인데 실제 육안으로 보면 정말 정가품 구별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인덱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품은 야광도료가 아주 빽빽히 차있고 야광도료를 감싼 프레임도 굉장히 깔끔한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클린 제품의 인덱스도 정품과 같이 아주 깔끔한 마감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정품 대비 정말 비슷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VS 제품의 인덱스도 정품 대비 정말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제품을 보시면 인덱스의 모양도 정품 대비 정말 훌륭해 보입니다. 데이트저스트 제작 일, 이 위를 다투는 공장다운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다음으로는 다이얼의 폰트를 확인하겠습니다. 정품은 그냥 정품이라 따로 평가를 할 필요는 없지만 지금 보시듯 폰트 하나하나 프린팅이 아주 잘 되어 있고 부드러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클린 제품도 아주 깔끔한 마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VS 제품 역시 마찬가지네요. 그럼 세 제품을 동시에 보시겠습니다. 전체적인 폰트의 모습은 정말 구별이 어려울 정도로 비슷한 모습입니다. 다만 정품 대비 클린 제품의 폰트가 아주 미세하게 얇아 보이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정품이 더욱 진한 흰색으로 보이네요. VS 제품도 정품 대비 아주 미세하게 얇아 보이는 것 같으며 브이에스도 정품의 폰트가 더 진해 보입니다. 아무래도 폰트의 두께 차이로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두 제품 모두 인쇄의 마감에 있어서는 거친 부분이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카메라로 확대해서 보이는 부분이며 실제 육안으로는 굉장히 작은 부분이라 이 정도의 차이라면 구별이 어렵습니다. hands hole은 모델별로 연식별로 차이가 있긴 하지만 롤렉스의 fake point입니다. 정품의 hands hole을 보시면 약간의 개방형으로 표면의 전체적인 마감이 아주 좋습니다. 클린 제품 역시 정품 대비 거의 비슷한 모양이며 마감도 깔끔하네요. VS 제품도 약간의 개방 형태로 표면이 군더더기가 없이 깔끔합니다. 그럼 세 제품을 동시에 보겠습니다. 클린이나 VS 모두 약간의 개방 형태로 정품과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구멍의 크기가 정품 대비 클린이 조금 더 넓어 보이며 모양에 있어서는 브이에스가 조금 낮아 보이고 정품보다는 또렷한 느낌이 적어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버클의 크라운 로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품은 표면에서 양각으로 올라오는 마감이 정말 부드럽고 매끄럽게 솟아오르며 깔끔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뿔 사이사이도 버클 자체의 표면과 같이 아주 매끄럽네요. 클린 제품을 보시면 크라운 자체의 모양은 정품 대비 정말 비슷한 모양이나 뿔 사이사이의 마감은 굉장히 안 좋아 보이네요. 크라운 자체가 버클 표면과 개별적인 존재로 각인됩니다. VS 제품도 모양 자체는 정품 대비 비슷하나 역시 뿔 사이사이의 마감이 쭈글쭈글해 보이며 아주 거친 모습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세 제품을 동시에 봐도 버클의 크라운은 정품 대비 모양은 비슷하나 뿔 사이사이의 표면 마감이 많이 다른 모습입니다. Movement를 보시겠습니다. 데이트저스트는 삼이삼오 movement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movement는 데이트저스트 서브마리너 요트마스터 등 탑재되는 movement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두 제품은 각각 클린과 VS 제품의 movement입니다. Movement의 모습만 보시면 어느 공장인지 구별이 가능하신가요? 왼쪽이 클린 공장, 오른쪽이 VS 공장입니다. Plate나 로터의 각인만 보면 사실 어떤 movement가 어느 공장의 제품인지 알아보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balance wheel 뿔의 모양입니다. 왼쪽 클린 공장은 뿔 두 개가 밑에 있고 오른쪽 VS 공장은 뿔이 위에 두 개 있습니다. 정품 movement는 뿔이 없습니다. 클린 공장의 movement는 상해 브이알 삼이삼오 슈퍼클론 movement로 범용 movement이며 여러 공장에서 탑재하고 있습니다. 외관의 모습만 보시면 정품 대비 balance wheel의 모습이 다르며 그 외의 movement의 구조, 기어와 나사들의 위치, 각인 등은 매우 정교하게 제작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VS 제품입니다. VS 공장의 단동 브이에스 삼이삼오 슈퍼클론 movement는 VS 공장 독점 movement이며 이 movement는 다른 공장 제품에 탑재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balance wheel의 뿔이 바깥쪽으로 두 개가 있으며 안쪽에 두 개가 있는 클린 movement와는 많이 다른 모습입니다.
그 외에 VS movement도 구조, 기어와 나사들의 위치, 각인 등은 매우 정교하게 제작되어 있으며 정품 대비 거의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뿔의 모양이 다른 이유가 정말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앞서 업로드한 영상 중 정품 칼리버 삼이삼오 movement와 단동 VS 삼이삼오 슈퍼클론 movement의 비교 영상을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야광의 구현을 보시겠습니다. 이 세 제품의 야광 도료는 축광식 야광 도료로 햇빛이나 실내 등으로 빛을 충분히 충전하여야만 어두운 곳에서 더욱 또렷한 야광의 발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듯 왼쪽 정품 대비 가운데 클린, 오른쪽 VS 모두 동일한 야광의 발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청판 클린 VS 공장의 정품 대비 싱크로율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봤습니다. 데이트저스트 제작 일, 이 위 공장들 제품이라 그런지 정품과 정말 비슷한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며 어느 공장 제품이 더 우위에 있다고 딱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둘 다 아주 고퀄리티로 제작되었네요. 그럼 오늘의 리뷰가 여러분 시계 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크레이지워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